나 죄송한데 요거 한 번만 누가 좀 자, 한 번만 잡아줄 수 있나? 형, 형님, 아니, 가지, 가지고 있나? 가지.
아이고.
형, 요거 한 번만 이렇게 한 번만 잡아주십시오. 저 방송 나오고 지금 말 나가고 있을 거예요. 저 뒤만 아, 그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어, 이렇게 하지.
조금만. 아직 사람들이 한 명도 방송을 안 하니까. 아, 회원님들 들어오신다. 한 일 분만. 손 아프니까 내려놔 보실 거예요? 댓글 한 번만 달, 달아줄 수 있나요?
예, 다
오늘 방송인 줄 알고 어, 광고 말씀 좀 드린다고.
소리는 아직 안 나와요.
지금 소, 소리 안 나가요?
진짜 몰라가지고.
나, 나가요, 나가요.
음, 네네.
딱 일 분만 있다 나가요.
시청자 열아홉 명, 구독자 열 명.
자, 이제 시작해버려도 되죠?
네네.
<clears throat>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유튜브 회원님. 어, 급하게, 어, 잠깐, 우리 회원님들에게, 어, 공지사항이 있어서, 어, 잠깐, 그, 뭐야, 말씀을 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틀었습니다. 어, 다름이 아니라요. 어, 저번 주 금요일 날 온라인 방송을 하여, 어, 우리 회원님께서, 어, 전부 다 많이 너무 참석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물건이 저번보다 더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택배는 오늘 지금 카메라로 보여드릴 거고요. 어, 내일 빠르면 내일 되는데, 지금 전국적으로 저희가 쓰고 있는 게 지난, 어, 노진 택배를 쓰고 있어요. 어, 택배회사를. 근데 노진 택배가 전국적으로 시스템 교체로 인하여, 어, 송출이 안 되고 있어요. 송장이요.
그래갖고 지금 택배를 싸놓고도 어, 택배를 싸놨는데 지금 송장이 안 나와서 지금 뭐야 그 배송을 오늘 못 해버렸어요. 어, 그래서 아침에 노진 택배에서 와서 어, 검사를 다 하고 뭐 깔아놨는데 어, 지금 전국적으로 저만 하는 게 아니라 전국적으로 노진 택배가 다 지금 그 교체로 들어가갖고 택배가 다 안 됩니다. 그래서 어, 그 회사에서 오늘 와서 하는 말이 어, 빠르면 오늘 저녁이나 아니면 내일까지는 시스템이 복구가 다 된다고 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리 회원님들이 기다리고 오늘 뭐 내일부터 물건이 온치고 도착을 하는 날인데 저 뭐야 기다리시는 분들 때문에 오늘 제가 잠깐 방송을 어, 틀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짓, 보스가 거짓말이 아니고요. 지금 뭐 한 택배가 한 칠십 건 정도 싸놨어요. 어, 칠십 건 정도가 싸져 있고 또 내일 또 택배를 또 싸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부터 제가 택배를 싸놓은 거를 보여드리고요. 어, 요번 주 어, 오늘 또 아침부터 제가 또 신상을 또 물건을 많이 잡아놨어요. 남들 전부 다 대한민국 온라인이나 경매장에 갖고 있는 물건들이 아닙니다. 저 외에는 이 물건들이 없어요. 그래서 어, 일단 택배를 보여드리고 어, 왜 이렇게 싸놨는데요. 내일부터 받으실 분들이 못 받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그걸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잠깐 어, 제가 어, 나가서 어, 카메라로 내가 비춰가면서 잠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우리 회원님들이 지금 한 스물 몇 분이 들어와 계시나 스물네 분, 네 분이 지금 들어와 계시는데 어, 지금부터는 저 얼굴이 잘 안 보이고 화면으로 제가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여러분들과 어, 대화를 나누겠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택배가 이렇게 지금 다 싸놨어요. 이게 보시면 저희가 지금 이렇게 택배를 다 싸놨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내일 이것도 나가야 될 물건들이에요. 내일. 어, 이게 지금 다 내일 또 내일 아침부터 또 물건을 싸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이렇게 지금 많이 싸놨으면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택배가 완료가 됐어요. 완료가 됐는데 이거를 아직 지금 뭐야 노진 택배가 시스템 교체 인원으로 인해서 어, 택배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일은 복구가 된다 그러는데 늦어도 내일까지는 아마 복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모레부터 그러면 무조건 요번 주 어, 수요일 목요일 사이에는 물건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어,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부터 좀 우리 회원님들에게 잠깐 어, 보스가 어, 여러분들한테 현금 저 뭐야 먼저 선입금을 받다 보니까 저 오해 소지가 있을 것 같아서 내일 도착을 할 텐데 왜 물건이 도착을 안 하지 이러면서 어, 전화가 막 폭주가 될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지금 다 싸놨습니다. 어, 그래서 또 내일 이렇게 싸고 송장이 저희가 지금 송장이 지금 현재까지 쌓아놓은 송장이 지금 요 정도를 지금 다 싸놨어요. 송장을. 어, 그래서 또 내일, 어, 또 나머지 거를 저가 또, 어, 우리 저, 또 형님들과 도와주신 지인분께서 내일 또 물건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부터는 잠깐 우리 회원님들에게 제가 오늘 물건을 잡아온 거를 잠깐, 어, 말씀을 드리려고, 어, 하겠습니다. 어, 프랑스 거고요. 바디 노쇼, 바디, 그러니까 목욕할 때, 어, 여러분들이 쓰는 거예요. 목욕할 때, 어, 목욕하실 때, 어, 이걸 쓰는 건데, 이게 뭐냐 하면, 혹시 여러분들 외국 여행을 가시면, 어, 오성급 호텔 같은 데 가면 마사지샵 이런 데 가시면 뭐 향이, 그런 향이 날 거예요. 향 기가 막힙니다. 향이 세 가지 향이 있는데 바디예요. 이거 프랑스 거 정품입니다. 직수입이고요. 이거는 뭐 어느 누구도 지금 이거는 갖고 있지를 않아요. 그래서 보스 외에는 이 물건이 오늘 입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번 방송 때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리려고 잠깐 카메라를 드리고, 어, 내일도 또 물건이 잡혀요. 내일도 또 물건이 잡히는데, 어, 잠깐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려고, 어, 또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남성분, 여성분, 어, 세컨백입니다. 세컨백 다 양, 어, 양가죽이에요. 전체적으로 양가죽이고, 요 구찌뽀 돼 있고, 여기 보시면 자석으로, 어, 제가 뭐 방송 때 설명을 드리겠지만 자석으로, 어, 이게 잠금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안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수납 공간이 많아요. 그래서 내일, 어, 물건이 지금 다 입고가 됐기 때문에 요번 방송 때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때려버릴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어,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때리고, 그 다음에 요번에 신발이 너무나 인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박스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와갖고 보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박스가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신발을 보여드릴 수가 없었어요. 거기서 빼갖고 바로 했는데 요번에 오늘 좀 시간을 조금 내서 이런 식으로 지금 디자인을 다 골라놔. 한 디자인을. 요거는, 어, 요번 방송에, 어, 판매를 안 했던 제품이에요. 세모의 가죽. 아우, 신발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라요. 보시면 여기는 전체적인 세모고 하얀색이 가죽입니다. 그 다음에 겨울이다 보니까 안에 이렇게 뜨뜻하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어, 그래서 요것도 요번 방송에 이렇게 지금 찾아놓고 사이즈별로, 어, 요번 방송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요렇게 해놨습니다. 야, 그 다음에 어느 누구도 이거 없습니다. 먹을 거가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양파치, 양파, 어, 이거 대파, 대파, 대파인데요. 국산입니다. 오리지널 국산이고요. 어, 이 물건도 어느 누구도 없습니다. 유통기간 다 내년 이월인가 삼월이 될 거예요. 그래서 하나를 빼서 보시면 이렇게 빵이 커요. 이렇게. 이렇게 빵이 큽니다. 적은 게 아니에요. 이거 아까쯤에 하나 뜯어가지고 여기 우리, 어, 도와주시는 손님들과 형님하고 전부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어, 맛있고, 어, 유통기간도 짧은 게 아니라 내년입니다. 이거는 저밖에 없어요. 어, 이것도 두 팔레트면은, 이게 지금 두 팔레트면은 지금 한 천칠백 개, 천칠백 개 정도 돼요. 요 약, 어? 대파. 와, 근데 뭐 진짜 맥주 안주에는 기가 막혀요. 맥주 안주는 기가 막히고, 신발은 지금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식으로, 어, 하고, 어, 그 다음에 옷이 테라피오, 어, 빨래 일 번 거, 빨래 하얘지는 거, 어, 입고가 돼 있어요. 어, 그 다음에 뭐 조끼도, 어, 뭐 시켜달라는 분들이 없어가지고 다음 방송에는 이렇게 돌아가면서 제가 조금 할까, 이렇게 진행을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망설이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화장품이 잠깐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오늘 월요일 치고, 어, 물건 내일도 입고가 됩니다. 뭐 저거 서울 우유 거 꿀 저거 뭐 저런 거는 뭐 멘트 할 필요도 없고, 어, 뭐 저런 것까지 굳이 내가 뭐 멘트, 뭐 당면 이런 것도 멘트 할 거 없고, 여러분이 필요하신 제품을 저거 하고, 화장품이 이제 키포인트예요. 요거 한 번만, 요 앞에서 한 번만, 요, 요거 한 번만 잡아 주십시오. 예. 와, 진짜 이거 향이 기가 막혀요. 어, 스파향. 어, 세 가지 향이 있는데, 우리 남성분들도, 우리 여성분들 요거 오백 밀리리터. 와, 진짜 스파향 기가 막힙니다. 요거 만약에 요번에 온라인에 이게 포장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요거 아마 집에서 쓰시면은, 어, 당연히 뭐 내 몸을 씻는 거니까 더 향이 좋겠죠. 그렇지만 그 욕실에 그 향이 쫙 퍼질 거예요. 그 세 가지 향이 있어갖고 영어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좋은 거예요. 어, 영어 많으면 좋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 이태리 정품입니다. 이태리 거. 이태리에서 직수입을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이태리 거예요. 요게 아, 프랑스. 요거는 프랑스 겁니다. 디퓨저. 향수로 된 거. 온액이에요. 온액. 이게 오리지널 온액입니다. 이게 온액이에요. 온액이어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거기 뭐야 집에 뭐 화장실이나 뭐 이런 데 있잖아요. 뭐 장미 같은 거 조화 같은 데 뿌려주시던가, 아니면 우리 남성분들 자동차에서 담배 많이 피잖아요. 담배 많이 피시는 분들 좀 뿌려놓으면, 어, 말로는 삼 개월이 간다 그러는데 저거 봤을 때는 한 번 뿌려놓으면 한 최소한 한 이 주에서 삼 주는 갑니다. 향 여기 다 퍼졌어요.
우리 손님이 어 진짜 이거 한번 보더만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세 가지 향이 있는데 어 문꿈으로 갈 겁니다. 문꿈으로. 요것도 그래서 온액이에요. 백 퍼센트 온액. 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 향, 이거 찍어보니까 향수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디퓨저입니다. 디퓨저. 요거는 디퓨저인데 온액이에요. 온액. 어느 누구도 없습니다. 자, 정말 중요한 게 여기 가시부인님 뭐라 그랬더라? 이게
아까 줄기세포하고 이지에프.
어, 줄기세포하고 이지에프, 저거 화장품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우리 여성분들은 어, 화장품 뭐 주름살 제거나 뭐 이렇게 하는데 줄기세포, 이지에프, 이지에프라는 이거, 어, 성분이 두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어, 이지에프. 재생.
그래서 요 앰플이 요게 다섯 병에 인터넷 가격이 지금 다섯 병에 십칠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고 유통기간은 이십칠 년이에요. 이십칠 년짜리입니다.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동일 제품이에요. 단 저희는 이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 박스가 없습니다. 다섯 개짜리 박스가 요 박스에 다섯 개 넣어놓은 게 없고 한 개씩 나갑니다. 그래서 어, 이것도 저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우리 그 동영상을 보니까 이걸 뜯어갖고 여성분이 요렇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혹시 집에 이거 문지르는 거 있으면 더 흡수가 빠르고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번만 보여드리십시오. 화면에 잘 나오나? 지금 이게 동일 제품인데 인터넷 가격이 십칠만 얼마예요. 다섯 병에. 요 다섯 병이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유통기간은 이십칠 년입니다. 이십칠 년. 그래서, 어,
잘 보여.
어, 그래서 지금 마흔한 분이 봐주시고 계시구나. 어, 요것도 저가 전상 저가 다 갖고 있습니다. 이것도 저 외에는 없어요. 어, 그래서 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가겠습니다. 왜? 온라인에서 다섯 개에 십칠만 원인가 십육만 원 얼마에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도 이거를 다섯 개 묶을게. 다 이십칠 년 유월인가? 어, 죄송합니다. 이십칠 년 오월 팔일입니다. 이십칠 년 오월 팔일, 어, 지금 판매되고 있는 동일 제품이에요. 어, 굳이 이거 있으면 줄기세포 병원 가서 안 맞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요번 온라인에 판매를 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뭐 가마, 어, 그 다음에 우비, 어, 진짜 뭐 그런 뭐 싸구리 그런 거 안 해요. 그리고 내일 또 입고 잡힐 거, 그 다음에 내일 최소한 다섯 가지 이상 또 물건이 들어옵니다. 신상이. 항상 보스는, 어, 주마다 신상이 계속 들어와요.
그래서 어, 오늘 뭐 갤러리들 아무도 안 왔습니다. 아무도 안 왔어요. 이제 오늘 방송을 나갔기 때문에 이 물건은 제가 잠급니다. 잠가서 저하고 또 저기 우리 어, 그분하고 또 팔 거고요. 어, 달팽이 크림이 진짜 오리지널 달팽이 크림도 내일 어, 입고가 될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도 공조를 하기 때문에 서로 공조를 해가지고 제가 판매를 할 거예요. 그래서 내일 어, 또 최소한 다섯, 여섯 가지, 그 다음에 모레, 급해 물건이 계속 들어옵니다. 물건이 계속 들어오고요. 너무 많이 보여주지 마세요. 그 지금 현재 판매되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뭐 살빠 저거 뭐야, 이게 지금 요즘에 대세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일요일날 손님 오신 분들이 많이 사갔어요. 카무트. 그래서 어, 요것도 내일 저희가 판매를 할 거고요. 어, 알부민은 뭐 굳이 뭐 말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뭐 서울우유에서 나온 꿀, 이거 지금 택배 이렇게 지금 다 싸놨습니다. 진짜 보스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택배 이렇게 지금 다 싸놓고도 지금 출고를 못 시키고 있어요. 송장이 노진 택배가 어, 마감이 안 되는 바람에 어, 그 다음에 정말 이거 형님 이거 한 번만 비춰주세요. 지금 현재 인터넷 가격이 백이십오만 원인가? 네? 왜? 백이십 얼마짜리예요? 박스가 빠졌습니다. 박스가 없고요. 어, 여러분들 우리 여성분들 얼굴 피부 관리 많이 하잖아요. 피부 색깔 갖고 비싸게 할 필요가 없어요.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칙칙이 뜯어서 보시면 요렇게 요런 식으로 옛날같이 구형이 아니고 여기서 이제 모든 게 다 움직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전기 어, 끼우시면 되고, 그 다음에 기존으로 저희가 팔았던 거는 여기 설명서, 뭐 탤런트 이거 뭐, 저는 여자를 우리 어머니밖에 몰라가지고 어, 연예인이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광고를 하는 거고요. 요렇게 그래서 보시면 요 구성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답터 충전기, 그 다음에 또 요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 도, 십 도, 십오, 이십 요렇게 어, 해가지고 얼굴에 해가지고 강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대요. 어, 강도를. 이거 인터넷에 바로 들어가면 이거 백만 원 넘어가는 거예요. 지금 제품이 백만 원 넘어가는 제품입니다. 요것도 일요일, 아, 요번에 어, 온라인에서 제가 어, 판매를 할 거고요. 저 외에는 아무도 없어요. 요 제품도 저 외에는 아무도 없어요. 한번 써볼까? 너무 하얀색 해갖고. 어, 이거 이러면 꼭 귀신 같은데. 좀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요 선을 끼워갖고 여기서 조절을 하는 거예요. 오 도, 십, 십오, 이십. 요 조절을 하는 겁니다. 우리 화면은 어떻게 잘 나오나? 그리고 안에서는 이제 엘이디 안장에 보시면 이렇게 엘이디 이게 색깔이 바뀌어요. 뭐 파란색, 저 설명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에 오 분, 이에 십 분, 삼에 십오 분, 사에 이십 분. 아, 요게 그렇게 돼 있구나. 어, 일에는 몇 분, 이에는 몇 분, 이렇게 뭐 이게 다 나오네요. 그 다음에, 어, 전파 인증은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 얼굴이 이렇게 색깔이 바뀝니다. 아, 그래서 파장 육백삼십에 육백육십, 피부 재생 및 피부, 어, 오, 이게 피부를 재생을 시켜주나 봐요. 일 단계가, 어, 그 다음에 뭐 이 단계 급성, 뭐, 뭐, 좌우지간에 물건이 좋아. 어, 뭐 백 얼마짜리를 보스가 이거를 갖다가 뭐 온라인에서 뭐 백 얼마니까 무슨 뭐 백만 원, 칠십, 팔십 아닙니다. 오십 아닙니다. 사십 아닙니다. 삼십 아닙니다. 이십 좀 생각해 볼게요. 이십 밑으로 갈지 이십으로 받을지 제가 생각을 해보고, 어, 여기 전파 인증 다 케이스 인증 다 받고 있고, 어, 메이커 겁니다. 어, 그래서 요 제품도, 어, 오늘 제가 갖다 놨고, 아, 물건이 많아요. 정말 어, 보스가 또 내일 한 다섯, 여섯 가지 물건이 또 들어올 거고, 어, 그 다음에 모레 급해. 그래서 요번 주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 요번 주 그 다음에 돌아오는 일요일 날 경매 안 합니다. 요 삼십 일 날 경매하려고 포천으로 오시면 안 해요. 어, 삼십 일 날 요번 주 일요일도 경매 안 합니다. 돌아오는 일요일 날. 어, 그래서 어저께 현장으로 많이 찾아와 주셨고요. 어, 카드 단말기, 어, 내일 모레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이제 카드 단말기도 여기다 갖다 놓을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과, 어, 오시면 뭐 평일날은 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바빠요. 오늘 또 아침에 부터 손님들이 와가지고 보고 가시고 막 그러는데 택배싸니라고, 어, 여러분들하고 대화할 시간이 없습니다. 저희 형님도 그렇고, 저는 이제 물건 갖고 오면 정리해야 되고 또 물건 받아야 되고 막 이런 상황 때문에 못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깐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틀어서 보여드렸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어, 노진 택배에서 시스템 교체로 인해서, 그쪽에 안 나갑니다, 사실. 어, 시스템 교체로 인해서 택배를 싸놓고도, 지금 택배를 싸놓고도 어, 여러분들에게 못 보내주고 있습니다. 내일, 어, 시스템이 복-, 뭐 되면 내일부터 주-, 어, 출력이 되면 바로 하고, 오늘 저녁부터라도 출력이 되면 출력을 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요번에 노진 택배가 오늘 뭐 시스템 교체로 인해서 이런 상황이 벌어져서 정말 죄송합니다. 어, 보스가 이렇게 지금 다 싸놓고도, 어, 저희가 지금 다 싸놓고도 여러분들에게, 어, 배송을 못하고 있는 것도 이 좁은 데에서 저렇게 박스 싸놓으면, 어, 좀 그렇지 않습니까? 한 칠십 개 정도. 그 다음에 또 내일 또 싸야지. 어, 그 다음에 또 내일 쌀 송장이 내일 쌀 것도 지금 한 열여덟 건 정도 되겠네. 열여덟 건. 내일 쌀 것도 한 열여덟 건 정도가 되다 보니까 저가 어떻게, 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번에 노진 택배, 어, 시스템 교체로 인해서 이 점에 양해를 좀 부탁하고, 뭐 서울 우유 거 뭐 인삼 꿀차 뭐 이런 거는 뭐 굳이 말을 안 해도 뭐 여러분이 더 잘하실 거고, 어, 내일, 어, 빨리 그 노진 택배, 어, 시스템이 복구되는 대로, 어, 제가, 어, 빨리 이거 물건을 보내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회원님들, 어, 너무 조급하게 요번 주는 무조건 물건을 받을 겁니다. 요번 주에는 물건을 무조건 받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래서 최대한 빨리, 어, 회사에서도, 어, 뭐, 제가 말했어요. 이거 지금, 어, 노진하고 두 번째 거래인데 이거 우리 회원님들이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빨리 좀 복구 좀 해달라니까 아까 아침에 왔다가 아침에 또 시스템 새로 깔고 다른 데는 그 시스템도 안 깔린대요. 어, 그런데 또 우리, 어, 우리 좀, 좀 컴퓨터 도와주시는 분이 아침부터 막 해가지고, 어, 우리 거는 빨리 깔아졌어요. 어, 빨리 깔아져가지고, 어, 이제 그것만 이제 등록만 돼버리면 바로 송장 출력이 되는데 아직 그게 시스템이 안 갖춰졌나 봐요. 그러니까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떻게 우리 회원님들, 어, 보스가 잠깐 뭐 한 십 분? 한 이십 분 되는 것 같아요. 한 이십 분, 어, 제가 방송을 내보냈고요. 신발 요번에 정말 요 받아보시면 정말 어저께 우리 손님들 오셔갖고 운동화 구두 보시고요. 너무 싸게 팔았대요. 저가 봐도 너무 싸게 팔았어요. 어, 진짜 저가 봐도 너무 싸게 팔았고요. 어, 그래서, 어, 좀 정리해서, 어, 돌아오는 주에 한번 더 방송을 안 보여줬던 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아이고야, 한번 요번에 언제 할지 모르는데 좀 양해 부탁드리고, 우리 회원님들 조금만 내일 요번 주에는 무조건 다 택배 받습니다. 이렇게 싸놨기 때문에 다 어, 나가는데 좀 늦어지는 걸 좀 노진 택배 아마 뉴스에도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노진 택배 그 시스템 교체로 인해서 뭐가 이렇게 좀 됐나 봐요. 그래서 조금 양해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어, 지금 잠깐 사이에 오십이 명이 지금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다음 뭐야 방송 때 좋은 물건 신상들 많아요. 저는 신상 위주로 하려고 그러지 구 디자인 갖고 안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전에 있는 거를 해주세요. 해야지 저가 들어가요. 무슨 말 이해 가시죠? 그래서 어, 내일 모레 급해 또 물건이 계속 잡혀서 들어오니까 어, 기다려도 됩니다. 여러분들은 진짜 싸고 좋은 물건만 사시면 돼요.
싸고 좋다고만 느껴지시면 사시면 되고, 남이 산다고 굳이 어, 안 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숫자가 몇 개 없는 거는 좀 양해 부탁드리고, 요번에 우리 회원님들이 물건을 시켜준 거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어제 한정판이 어저께 일요일날 손님들이 오셔갖고 막 가져가려고 그러고 막 인상 쓰고 그러니까 안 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요번에 좀 누락되는 물건들 그거는 다 환불 처리해 드릴 거고요. 어, 다음부터는 몇 개 없는 것들은 아예 박스에 집어넣고 손님이 아무리 친한 사람이 와도 그 물건을 절대 안 드리겠습니다. 보스가 그 점에 대해서 정말 죄송하고요. 어, 아무튼간 이제 십일월 요번 달이 마지막이잖아요. 어, 그리고 이제 연말, 연말 돌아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물건 싸게 드리는 거 최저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잠깐, 어, 멘트 했어요. 이제 끊겠습니다. 우리 다음 온라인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보스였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